안녕하세요 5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동대문구 지역에 나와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금매물 선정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답심리동 답심리청소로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2.4억보다 15.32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제기동 아남골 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62억보다 11.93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답심리동 레미안미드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83억보다 11.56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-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답심리동 레미안미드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83억보다 11.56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전농동 동대문로 댁 캐슬로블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5억보다 11.43% 저렴한 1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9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문동 이물내미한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7억보다 10.92% 저렴한 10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답심리동 레미안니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.62억보다 10.83% 저렴한 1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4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문동 이물내미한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7억보다 10.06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